아, CTS 두란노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천구백사십오 년도 사월 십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제 막바지로 치달을 때 아, 미국인들의 정말로 믿기 어려운 뉴스를 접하게 되어지죠. 삼십이 대 대통령 프랭클린 루즈벨트가 갑자기 서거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어진 거예요. 근데 그 누구보다 이 충격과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그 뒤를 이어서 삼십삼 대 대통령으로 취임해야 될 해리 트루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미주리 출신의 아주 시골 출신의 이 트루먼이 하루아침에 정말 거인이었던 루즈벨트의 공백을 메워야 된다는 사실에 너무너무 충격이었고 두려움이었죠. 왜냐하면 루즈벨트는요, 당시 미국인들에게 신화와 같은 그런 존재였습니다. 미국 역사상 두 번 이상 대통령이 된 사람을 생각해 보면 이제 소급해서 올라가 보면 오바마, 또 부시, 그리고 또 클린턴, 뭐 그 정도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이십이 차 수정헌법에 따라서 미국의 대통령은 재선 이상은 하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삼선이 안 되도록 금지됐던 거예요. 그 전에 유일하게 루즈벨트가 사선에 성공합니다. 네 번입니다, 네 번. 그만큼 미국인들의 어떤 신망 탁월했죠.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시작된 사상 최대의 대경제공황, 이거를 정말로 과감한 뉴딜 정책으로 실업자를 구제하고 나라 경제를 기세, 기사회생시켰습니다. 그리고 그가 특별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삼십구 세의 소아마비가 와가지고 지체장애인이었습니다. 뭐 지금도 그러면 안 됩니다만은 지금도 장애인들 보는 시선이 그렇게 곱지는 않지 않습니까? 근데 그 당시가 천구백삼십 년대 그리고 사십 년대에 있으니까 인종차별이 여전히 있는 그런 시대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번이나 대통령에 당선된 것은 육체의 한계를 완전히 극복한 거죠. 장애를 극복한 것뿐만 아니라 일본이 진주만을 기습적으로 어? 공격하니까 참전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끄는 그 주역이었어요. 일약 세계적인 지도자가 된 거예요. 당시 미국인들은 백악관에 루즈벨트가 없다, 다른 사람이 거기 앉아야 돼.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정도로 온 국민의 사랑과 존경을 온몸에 받던, 그래서 사선에 이제 당선이 되었습니다마는 갑작스런 뇌출혈로 사망하게 되어졌죠. 자, 그 뒤를 이어서 대통령 자리에 오른 트루먼, 부담이 얼마나 컸을까요? 네. 대단하죠. 트루먼은 당시에 기자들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하늘의 달과 별들과 모든 행성이 나에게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다 떨어지는 것 같다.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 일생에 단 한 번이라도 기도를 한다면 지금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요청할 만큼 엄청난 부담감이 그들 속에 있었던 거예요. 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트루먼 못지않는 부담을 안고 있는 사람이 성경에 나와요. 누구냐? 여호수아. 모든 희망을 포기하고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을 때 모세가 나타나 가지고는 여기서 나가자고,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에게 약속한 이 가나안 땅으로 이제 가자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설득했습니다. 그리고 광야 생활 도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좌절하고 불신에 빠져 있을 때, 고통을 겪을 때마다 모세는 계속 희망을 넣어줍니다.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고 이 가나안 바로 직전까지 인도를 했어요. 그런데 모세가 죽었어요. 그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가 된 거예요. 이제 기나긴 이 광야 사십 년의 광야 생활에 어떤 종지부를 찍고 젖과 꿀이 흐르는 이 가나안 땅으로 이제 들어가는 이제 정말 절정기를 열어가야 될 책임을 다 안게 되어진 거예요. 아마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이 여호수아를 쳐다보면서, 야, 저래 젊은 게 뭐 할 수 있겠냐. 저 뭐 모세 가방이나 들고 다니던 어? 그런 애송이가 뭘 할 수 있겠느냐. 무시무시한 이 가나안 이 정복 전쟁 치를 수나 있겠나, 뭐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생각을 백성만 했을까요? 여호수아 자기도 그런 생각이에요. 내가 어떻게, 그런 의문이 있었을 거예요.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신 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여호수아가 이제 용기를 얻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여호수아에게 들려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살피면서 우리도 용기를 좀 얻으면 어떨까? 우리가 얼마나 하루하루를 초조하게 살 때가 많습니까? 얼마나 부담스럽게 하루를 열어갈 때가 참 많습니까? 걱정하며 살 때가 많잖아요. 사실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는 책을 쓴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은 염려는 무의식적인 신성 모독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게 염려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사실 우리는 염려하며 삽니다.
그런데 오늘, 오늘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어져서 정말 여호수아 용기 백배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를 얻고 함께 나아가는 복된 시간 되면 참 좋겠습니다. 첫 번째 어떤 말씀을 주시냐? 강하고 담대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자, 육 절의 말씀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십시다. 같이 시작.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힘을 막 불어넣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말이에요, 우리끼리 말로 그냥 어깨 툭툭 때리면서 어? 힘내, 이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 손가락으로 짚어가면서 따라와 보십시다. 자, 육 절을 읽었는데 칠 절도 보십시오. 칠 절 거기에 보니까 어떻게 시작되어져요? 오직 강하고 담대하여 라고 나오죠. 이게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구 절도 가볼까요? 구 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왜 하나님 오늘 거듭거듭 담대하라고 말씀하실까요? 왜 연속해서 세 번이나 연거푸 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그만큼 여호수아가 담대했다? 아니다. 아니다. 지금 막 용기 백배했다? 아니면 쫄고 있다? 쫄고 있다. 마치 트루먼이 하늘에 그냥 달과 별이 내게 막 다 쏟아지는 것 같다라는 그런 부담감을 여호수아가 안고 있었던 거예요. 네. 여러분, 그도 그럴 것이 말이에요. 여호수아가 어디 저쪽 변방의 구석탱이에 있던 무지랭이 백성이었으면 몰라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다 봤잖아요. 모세가 어떤 영도력, 지도력, 어떤 리더십 이걸 발휘한 줄 다 봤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의 삶도 봤고 출애굽의 과정도 봤고 시내산 주변에 있었던 사건들도 봤고, 그것만 봤습니까? 지금 자기가 이끌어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말을 안 듣는, 얼마나 고집불통인지 다 봤잖아요. 이 그 모세가 그냥 하나님의 율법 받으러 갔는데 저들끼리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좋다고 저라고 막 그런, 그런 백성 다 봤잖아요. 이 백성을 인도해야 하니까 어찌 안 두렵겠어요? 두려운 것이 당연하지. 우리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안 살아봤습니까? 다 살아봤잖아요. 작년에도 살아봤고 올해도 지금 살고 있고, 어떤 어려움이 닥칠지 안 봐도 비디오다. 다 안다 우리도. 그죠?
그 등록금 철 되면 등록금 돼야 되고, 또 뭐 전세값 오르는 이사철이 되면 또 또 다 알잖아요. 다 경험해서 다 아는 거예요. 여러분, 경험해 봤다라는 게 진짜 무서운 것이요. 고사성어 가운데 경궁지조라는 말이 있어요. 경궁지조. 이 말이 어떤 말이냐면, 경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옛날에 활을 정말 잘 쏘는 그런 이제 명사수죠. 위나라 왕과 함께 높은 누대에 가지고 이제 뭐 얘기를 나눌 때가 있는데, 저 멀리서 기러기 한 마리 쫙 이제 오는 거예요. 이 경리가 위나라 이 왕에게 이런 제안을, 왕이시여, 제가 실제 활을 쏘지도 않고 활 쏘는 시늉만 하고도 제가 저 새를 떨어뜨려 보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근데 진짜 잠시 뒤에 누대 가까이로 막 흰, 이제 큰 기러기가 날라오니까 활 시를 쫙 당겨서, 이제 화살은 꽂히지 않았어요. 쫙 당겨서 딱, 응? 이렇게 겨냥을 하고는 탁 놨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 기러기가요, 화살에 맞은 것처럼 막 쏜살같이 하늘로 치솟 올라가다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위나라 왕이요, 와, 진짜 신궁이라고, 내가 이런 장수를 보지 못했다고 막 치켜 세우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경리라는 사람이 뭐라고 말했냐면, 제가 무슨 특별한 신궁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어떻게 빈 활로 새를 떨어뜨릴 수가 있겠냐고. 근데 제가 알 거는 저 새가 천천히 살면서 날면서 어? 슬피 우는 것으로 봐서 이전에 맞았던 화살의 상처가 있다는 걸 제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화살을 당겨서 화살 쏘는 이, 이 화살 시를 튕기는 소리만 듣고도 이 기러기가 놀라가지고 피하려고 쫙 올라갔는데 갑자기 고도를 높이다 보니 상처가 터져서 땅에 떨어지고 만 것입니다 라고 말하죠. 그래서 예전에 경험한 이 실패가 얼마나 우리를 두려움에 휩싸이도록 하는가라는 그 고사성어가 뭐냐면 경궁지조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살아봤으니까. 실패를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가 뭐 세상 물정도 모르는 애송이들입니까? 우리가 뭐 현실 감각도 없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하루 강아지는 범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하루 강아지는 범이 뭔지를 모르니까. 근데 몇 개월 산 놈은 알죠. 무섭죠. 우리도 살아본 경험이 있단 말이에요. 백전노장이란 말이에요. 작년에도 겨우 버텼고 지금도 근근히 살아가고 있잖아요. 우린 다 알아요. 그래서 더 두려운 거예요.
더 겁나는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뭐라고요? 강하고 담대하라. 아니, 상황이 이 정도인데 어떻게 하나님이 무턱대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막 밀어넣을 수 있느냐라는 그런 질문이 생길 즈음에 방법을 연하에서 쫙 제시를 합니다. 자, 어떤 방법이냐면 말씀을 길잡이로 삼아라 라고 방법을 제시하는 거예요. 자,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고는 이어서 뭐라고 말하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칠 절, 칠 절. 여러분의 목소리 읽을까요? 칠 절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라고 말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건 뭐예요? 길잡이로 삼으라 그 말. 일종의 영적 내비게이션으로 삼으라 그 말이에요. 왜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일들이 벌어질 거니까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색다른 일, 달콤한 일, 정말로 매혹적인 일들, 그런 유혹들이 가득할 거기 때문에 곁눈질 하지 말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라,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또 팔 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자, 그러면 중요한 질문 하십시다. 여러분이 한번 생각하고 대답해 보세요. 강하고 담대해서 율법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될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다 보니까 강하고 담대하게 되는 걸까요? 자, 다시요. 강하고 담대한 것이 먼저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뭐, 뭐가 먼저일까요? 자, 오늘 성경을 보면 강하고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라고 했으니까 어떤 강하고 담대한 그 결과로 율법을 잘 지키게 된 것 같은 느낌은 사실 듭니다. 그래요. 그러면 나는 원래 태생이 소심한데 나는 뭐 조그마한 일이 생겨도 한 걱정을 막 한짐을 하고 막 이불 뒤집어 쓰고 막 밤새도록 뒤치락, 원래 태생이 그런데, 어? 강하고 담대할 수 없는 태생인데 어디 가서 뭐 저요라고 큰 소리도 한번 못 치는데 그럼 우리 같은 사람 어쩌란 말이냐? 근데 이게요, 원래 의미가 반대예요, 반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지키다 보면, 행하다 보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예, 걱정 많고 참 유약한 사람도 어떻게 된다? 강해진다.
걱정이 한 짐인 사람도 어떻게 된다? 담대해진다. 여러분, 이 영적 신비를 한번 경험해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실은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할 수 있도록 이미 말씀으로 확신을 심어 줬잖아요. 지난주 기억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야 뭐 가라고 가니까 뭐 가는 거잖아요. 뭐 백성들이야 가라고 가면 가는 거지. 지도자가 하라면 하는 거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여호수아는 지도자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게 되었다? 제가 뭐라고 말씀했죠? 지난주 기억나십니까? 거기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삼 절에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줄 것이다가 아니고 어, 주려고 계획하고 있다가 아니고 이미 하나님께서 과거형으로 과거형으로 말씀을 딱 박아놨어요. 주었노니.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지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역사의 이 절정기를 이제 이제 문을 문을 막 열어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됐잖아요. 확신의 어떤 약속의 말씀도 있고, 그런데 또 뭘 또 다시 뭐 율법책을 열어서 말씀을 받았는데, 이미 받았는데, 약속을 가지고 있는데, 근데 뭘 또 율법책을 열어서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주야로 그것을 왜 묵상하라고, 왜 그럴까요? 이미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는데 왜 그럴까요? 이미 주신 약속도 곱씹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이미 주신 약속도 되뇌어야 된다, 그 말인 거예요. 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절정기, 신앙의 절정기, 영적 가난, 정말 여러분 원하십니까? 네. 그럼 어떻게 해요? 성경을 펼쳐야 되죠. 이거 다시 실제로 펼칠, 펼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의 인생의 길잡이, 내비게이션이 될 수 있다, 그 말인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게 마음먹어도 되는 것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다 뭐 신앙인이시니까 성경의 가치에 대해서 다 압니다만은 성경이 어떤 책이라고 말하냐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소개할 테니까 들어보세요. 성경은, 주어가 성경은입니다. 성경은 능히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무슨 말이에요? 성경이 이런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경을 내 인생의 내비게이션으로 삼아도 괜찮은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성경은 놀랄 정도로 일관됩니다.
대략 한 천육백 년, 길게 잡아 이천 년 동안 걸쳐서 사십 명의 인간 저자, 성령의 기름 부음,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십 명의 인간 저자에 의해서 기록됐는데, 여러분, 이 사십 명의 저자에 의해서 천육백, 길게는 이천 년 동안 기록된 이 성경이 다양한 어떤 언어로 기록되어 있고 다양한 어떤 배경이 있습니다만은 유일한 주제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일관돼요. 또 하나, 성경을 여러분의 삶의 내비게이션을 삼아도 되는 이유가 뭐냐? 놀랄 정도로 지금 오래 가고 있어요. 역사상 단언컨대 인쇄된 책 가운데 말이에요, 수많은 번역자에 의해서 최소한 백이십 이상의 언어로 번역된 세계 유일한 책이 성경책입니다. 성경은 모든 반대자가 죽고 그리고 그러고도, 그리고도 나서도 꿋꿋이 살아남은 게 성경이에요. 정부가 성경책을 불태우고 금서로 지정하고 성경을 읽으면 안 된다고 그렇게 해도 그 사람들, 그렇게 주장했던 사람들 다 죽었어. 성경 살아남았어요. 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리고 성경을 여러분의 인생의 내비게이션으로 삼아도 좋은 게 뭐냐? 놀랄 정도로 정확해요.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삼백 번 이상의 예언이 있는데 다 완벽하게 성취가 됐어요. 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러므로 이 영적인 내비게이션 성경을 다시 권면드립니다. 실제로 펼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이 뭐라고 말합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내비게이션을 말이에요, 차에 달고 다닌다고 안내를 받을 수 있나요? 차에 달고 다녀. 어, 내 차에 있어. 장착되어 있어. 안내를 받을 수 있나요? 뭐 길눈이 밝은 사람은 몰라, 뭐 그럴 줄 몰라도. 내비게이션 액정 막 와 이제 이십 인치 막 이런 건 나오 그런 거 아직 안 나왔지만 <laughs> 그런 게 있다 칩시다. 막 이따만한 거 그냥 확 달았다 칩시다. 그럼 길 안내, 경로 안내 받을 수 있나요? 아니죠. 파워를 켜야 돼요. 목적지를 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여성의 목소리, 멋있는 남성의 목소리 따라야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를 지금 제가 하고 있나요? 성경책 갖고 다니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뭐와 똑같냐? 어, 내 차에 내비게이션 달렸다. 안 켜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로 펼치고 진짜로 읽고 진짜로 묵상하고 정말 이 말씀이 진짜인가 내 삶에 적용시켜 보고, 여러분의 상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판단이 아니라, 여러분의 이상, 어떤 이성이 아니라, 여러분의 실력이 아니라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의 길잡이가 될 수 있도록 그 인도를 따라가는 하나님의 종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따라하십시다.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형통하리라.
저는 이런 건 너무 좋아요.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자, 그럼 볼까요? 칠 절. 오늘 본문 칠 절 또 가십시다. 칠 절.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여러분의 목소리로 칠 절 읽습니다. 시작.
오직 강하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 다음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여러분, 이 구조가 보이셔야 됩니다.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인생의 길잡이로 삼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면, 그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자, 또 보세요. 자, 팔 절. 자, 재미있습니다. 자, 그 구조 찾으십시다. 차, 찾으면서 읽어보십시다. 같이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보입니까? 그 구조가 보여요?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즐겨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면, 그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네 길이 평탄하게 된다. 형통하게 된다. 성경 이 형통이 육십여덟 번이 나옵니다. 근데 따라하십시다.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그냥 형통하리가 아니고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이 형통이란 말이 히브리어로 타슈빌인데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뭐랄까요? 강조가 실린 거예요. 그냥 잘 될 끼다 뭐 이게 아니고 반드시 성취된다. 자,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에 그런 의미를 담아서 적혀져 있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제일 먼저 꺼내 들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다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펼치십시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말씀대로 지켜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리하면 형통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할까요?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데 구 절 말씀 역시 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십시다. 자, 본문 일 장 구 절 말씀 시작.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도 잘 보십시오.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않고 놀라지 않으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해주신다라는 겁니까? 아니면 반대입니까? 반대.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라는 거예요. 함께 하시기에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그 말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호와와 함께 한다라는 것을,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걸 알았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라 그 말인데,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한다는 걸 어떻게 아냐는 거예요. 어디에서? 말씀 속에서, 말씀의 인도를 따라가면서 그걸 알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강하고 담대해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이런 삶에 정말로 응답이 있는 하나님의 종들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